네, 이번 시간에는 라멘슬래브 그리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SIDDShop의 슬래브 탭에서 레이아웃 작성부터 일람표 작성 이렇게 순서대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우선 레이아웃 작성 탭을 더블 클릭하시면 슬래브 영역 그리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더블 클릭하시면 하단에 있는 저희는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rectangle을 선택하시고 각각의 슬래브 영역을 그려주시는데요. 뒤에서 있으면 저희 이쪽에 있는 벽체랑 기둥은 무시하고 라인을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면 슬래브 영역을 모두 그렸습니다. 다음은 polyline 내부로 부호 이동. 더블 클릭하시고 부호랑 전체를 선택하시고 엔터를 눌러주시면 되는데, 여기는 이 슬래브 부호와 슬래브 영역 자체가 원체 커서 잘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서 한 가지 유의사항은 슬래브가 써져 있는 이 방향, 저희가 흔히 말하는 그 죽음 방향, 슬래브 부호 방향에 따라서 슬래브의 죽음 방향이 결정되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태그가 90도 누워 있으면 마찬가지로 죽음 방향이 90도 누워서 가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똑바로 그려져 있게 된다면 죽음 방향은 이렇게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이거는 이건 좀 번거롭더라도 태그 슬래브 부호를 돌려주시는 게 작업하시는데 편하게 됩니다. 다음은 외곽선 그리기. 외곽선 그리기를 더블 클릭하시고 지금 여기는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네모를 그리면 되지만 polyline으로 외곽 라인을 따주시고 닫아주시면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신 외곽선과 슬래브 영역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봤을 때 저희가 외곽 라인을 이렇게 그렸다고 가정을 하고요. 저희가 철근 배근을 나중에 배근을 하게 된다면 아마 이런 식으로 혹은 이런 식으로 철근이 외곽 라인의 어디 위치까지 있는지를 판단을 해서 끝까지 배근을 하게 됩니다.
외곽선을 그리는 이유였고요. 다음은 개구부 영역과 내부 정착선 그리기. 개구부 영역이라고 하면 이 안에 개구부가 있다면 개구부 영역을 그려주시면 되고요. 지금은 없는 걸로 해서 저희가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내부 정착 같은 경우는 독립기초에서 하부분이 정착되는 경우에 저희가 좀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저희가 기초 작업하는 동영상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레이아웃 작성이 모두 끝났습니다. 다음은 일람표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조도면에 일람표가 다음과 같이 일반적으로 있고요. 일람표 작성을 더블 클릭해서 블록 단위 영역 그리기, rectangle로 각각의 부호별로 박스를 쳐주시고요. 두 번째는 박스 생성을 더블 클릭하셔서 옵션 들어가셔서 보면 지금 항목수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13개, 총 13개가 있고요. 저희가 지금 A타입, B타입, C타입 이렇게 총 3가지로 보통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B타입과 C타입을 입력할 거고요. 잠시 B타입이 어떻게 생겼냐 보면 상부 스트레이트로 가고 하부도 스트레이트로 가고, 그리고 2번 철근은 bent 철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확인을 한번 하시고 박스에서 옵션을 들어가셔서 B타입은 지금 보시면 주근 중앙 상부, 중앙부 상부 bent, 주근 중앙부 하부 이렇게 되어 있죠. 만약에 커트 바라면 커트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B타입은 모두 스트레이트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와 같이 저희가 세팅을 해 주었습니다. 좀 크게 보면 한꺼번에 볼게요. 보시면 1번에 층 플러스 보, 두 번째 타입, 세 번째 두께, 다음에 주근 중앙부, 상부, 상부 bent, 하부, 주근 단부의 상부, 하부, 마찬가지로 9번부터는 Y방향, 부근에 대한 정보들 입력되어 있고요. C타입은 층 플러스 보, 타입, 두께, 그 다음에 주근 상부, 두 번째 주근 하부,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비어 있고요. 다시 여섯 번째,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부근 상부, 그 다음에 여기가 부근 하부.
부근, 그리고 이쪽이 비어 있고요. 세팅을 해주시고 전체를 선택하시고 누르면 이 안에 입력된 것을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근 상부, 주근 하부, 여기는 비어 있고 체크를 하시고 일람편의 문자 정렬을 통해서 한 번 더 정리를 해주시고 블록 생성을 더블 클릭하셔서 구분자에 저희는 근생이라고 입력을 하고요. OK 버튼 누르시고 전체 선택하셔서 엔터. 빈 공간에 눌러보면 방금 입력했던 부호들이 다시 한번 뿌려지게 됩니다. 한 번 더 체크를 할 수 있고요. 여기에 빨간 줄이 쳐져 있으면 맞게 입력됐다는 뜻입니다. 이제 입력된 일람표를 평면도에 삽입을 하게 됩니다. 구분자에서 지금 저희가 근생 R층에 대한 S1과 S2를 입력했기 때문에 근생 R을 선택하시고 평면을 선택하셔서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S1에 대한 일람 정보가 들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S2도 일람 정보가 들어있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보실 거는 이 슬래브 부호와 일람표의 방향이 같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90도 누워있으면 일람표도 90도 누워서 90도 돌아가서 배치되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주근 방향과 관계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일람표 작성이 끝났습니다. 다음은 슬래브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블록을 더블 클릭하셔서 내부 단부 영역 생성을 더블 클릭하셔서 옵션에 들어가서 보시면 저희 아까 A타입, B타입 경우에는 4분의 LX, 4분의 LY인지 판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일람을 확인하시고 선택하셔서 슬래브를 선택하시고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단부 영역에 대한 정보들이 선택이 되고요. C타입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배근 영역 및 분자 표시를 더블 클릭하셔서 옵션에 들어가시면 배근 정보의 위치, 상부인지 하부인지, 그리고 방향이 주근인지 부근인지를 선택하는 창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거 나눠 주셔야 되는데요. 자, 제가 한번 간단하게 써보겠습니다. 지금 이 도면은 하부 주근으로 작업을 할 거고요. 하나를 더 똑같이 카피하셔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복사를 해주시고요. 다시 배근 영역 및 문자 표시에서 보시면 하부 주근으로 해서 OK를 누르시고 선택하셔서 엔터를 누르시면 지금 10에 좀 옮겨볼게요. 10에 400 간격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하부 부근으로 놓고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이번엔 반대로 생겼죠? 90도 돌아가서 부근 방향, 이 일람표와 부호를 일람표로 인식해서 부근 방향으로 배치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쪽도 상부 주근 방향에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이번엔 영역이 좀 나뉘게 되죠. 왜냐하면 이 안에 bent근이 들어있기 때문에 보시면 스트레이트 철근과 bent 철근이 같이 있게 되기 때문에 영역이 지금 분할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상부 부근 방향 스페이스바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쪼개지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바꿨는데
슬래브는 저희가 보통 상부인지 하부인지 주근인지 부근인지를 나눠서 저희가 작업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내부 영역 및 문자 표기에서 카피, 도면의 장수만큼 카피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단위 배근 영역 블록 삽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하시고 옵션에 들어가셔서 각 설정들이 있는데요. 저희 지금 설명드릴 설정은 단부 철근 형상에 대한 것, 시작단 표준 후크, 끝단 표준 후크, 그리고 여기를 정착으로 설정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건 저희가 여기다 아까 외곽선을 그렸기 때문에 그 외곽선에서 피복만큼 떨어뜨린 부분에서 정착이 되게 됩니다. OK를 누르시고 선택하시고 보면은 단위 배근 영역 블럭이 만들어지고요. 여기 보시면 후크 없고 외곽선 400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리고 여기는 표준 후크의 정착 이런 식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배근을 한번 저희가 작업을 해드리고 나서 다시 한번 편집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위 배근 영역 블록 다시 단위 배근 영역 블록 삽입을 더블 클릭하시고 나머지 세 군데도 만들어 주시고요. 연속할 수 있는 배근들은 이와 같이 연속을 하게 됩니다.
다음 배근선 표시를 더블 클릭하시고, 배근선 표시는 저희가 실제로 배근되는 철근의 위치를 직접 그려주는 거고요. 이 위치 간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설정해 주시고 OK를 누르시고 선택하셔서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실제 배근되는 철근의 위치를 뿌려주게 되고요. 나머지도 작업해 주시고 CJ는 제가 마지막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정보 입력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상세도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세도 작성을 더블 클릭하시고 철근 상세도 작성에서 옵션에 들어가서 보면 설정하는 것 중에 지금 여러 가지 중에 도면 정리, 이것은 체크가 돼 있으면 철근 상세도를 작성하면서 없애버리겠다라는 뜻이거든요. 보면은 중앙부 박스 같은 경우 있어야겠죠. 그리고 배근 그룹 블럭, 단위 배근 영역, 배근선 이런 것들은 삭제를 해도 되기 때문에 지금 체크를 해뒀고요. 지금 체크를 끈 것 중에 통합 영역 블럭이라고 있어요. 이거는 저희 아까 보셨던 이 창, 이거는 카피를 해서 계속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혹시나 배근이 잘못됐을 때 여기서 편집을 해서 다시 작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삭제하지 마시고, 저희 기본값이 이게 체크가 돼 있어 가지고요. 될 수 있으면 꺼주시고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축척, 글자 크기 이런 거는 당연히 설정을 해주시고, 배근 설정에 저희 길이 단위 정리 357 단위로 보통 많이 쓰시니까 작성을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이음 정착 길이까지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OK를 누르시고 전체를 선택하셔서 도면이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확대해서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후크 없음의 외곽선 400은 저희가 이 외곽 라인인데 후크를 아까 분명히 줬는데 저희가 외곽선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저희 여기 정착 길이 300을 인식해서 후크 없이 순수하게 정착만 들어갔고요. 이쪽은 표준 갈고리 후크를 하는 걸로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후크가 있는 것으로 배근이 되었는데요. 저희가 이제 이걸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배근을 한번 보시면 여기 후크고 여기는 후크 없고, 근데 실제로 여기 후크가 없겠죠? 그러면 정보 블록을 더블 클릭하셔서 보시면 여기에 있는 표준 후크를 후크 없음으로 바꿔주시고 정착은 정착 길이 그대로고요. OK를 누르시면 후크 없음의 정착 길이로 바뀌었죠? 이 상태에서 배근선을 다시 한번 표시해 주시고요. 철근 상세도 작성을 눌러서 배근하시면 여기에 스트레이트로 정착 들어가게 배근이 됩니다. 저희 A타입, B타입에서 bent 철근 배근을 할 때 저희 여기 옵션에서 설정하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bent 연결 조건이라고 있어서 다음 직경 이상이면 연결하지 않음이란 설정 창이 있는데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10mm, 13mm 같은 경우는 이렇게 bent로 꺾여 있어도 그냥 스트레이트 철근으로 배근을 하게 되는데요. 16mm 이상인 경우는 저희가 이 판판이 끊어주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 설정하는 방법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은 여기 일람표상이 10mm 밖에 없기 때문에 10mm 이상은 연결하지 않음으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저희가 후크로 하지 말고 우선 직선으로 해보겠습니다. 하시고 선택하셔서 작성을 뿌려보면 지금 아까랑 다르게 이 배근 블럭이 여러 개가 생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Bent, 여기도 bent, 그리고 가운데 원래 이제 메인으로 가는 주근 돼 있고요. 배근선을 뿌리고 도면을 뿌려보면 저희가 아까 스트레이트로 한 건 잠깐 내리고요. 내려놓고 bent 철근으로 간 거로 확인해 보면요. 이쪽 S1 슬래브 판에서 끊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쪽 S1 슬래브에서도 마찬가지로 끊어져 있고 이렇게 끊어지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일반적으로 16mm에서는 철근을 끊어서 배근을 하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해당 옵션을 사용해서 16으로 이렇게 작성을 하셔서 배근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위치 한번 바꾼다고 하면 전혀 없어지고.
예, 지금부터는 CJ 그리는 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배근선까지 표시를 하시고 CJ선 그리기를 더블 클릭하셔서 지금 단순하게 rectangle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길도 이거
Rectangle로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고요. 다음 CJ 블럭을 더블 클릭하셔서 CJ 삽입점을 선택하세요 했을 때 위치를 선택해 주시고요.
저기,
지금 선타 후타, 왼쪽이 선타설이고 오른쪽이 후타설, 이걸 바꾸고 싶다라고 한다면 화살표를 선택하셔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작업 영역이라는 것은 저희가 지금 도면을 뿌릴 방향, 영역, 지금은 선타 쪽을 뿌릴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왼쪽으로 옮겨주시고요. 철근 상세도 작성을 더블 클릭하셔서 전체를 선택해서 엔터를 눌러보시면
근데 왜 저거 제일 처음에 있는 게 틀린 것도 이상한 50, 50, 50 했는데 나도 알 필요 없네.
철근 상세도 작성을 더블 클릭하셔서 전체를 선택하시고 엔터를 누르면 이와 같이 배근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CJ선에 맞춰서 이음 길이가 작아져 있습니다.
또 기준이네? 그러면 이게? 또 이상하네.
지금 여기는 벤트 철근하고 저희가 상부분을 동시에 표현하다 보니까 글자가 많이 겹쳐 있는데요.
이건
이것은 저희 태그 이동으로 이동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100% 해도 되긴 할 것 같은데.
이상으로 라멘 슬래브 작성을 마치겠습니다.